매리그 리그 초반에 돈 벌 수 있는 게 있어요. 일. 역병. 놀랍게도 투명한 <laughs> 성유가 한 삼 일까지 일 카야. 자, 두 번째 군단 파편. 요거 이제 개인적으로 오 일차쯤부터 들어가면 베스트. 삼 일에서 오 일? 삼 일, 삼 일. 아. 그리고서 이제 또 균열. 이번 리그 같은 경우는 비에이가 비싸서 조프까지 있었지만 일반적으로 고인물들이 초반에 차율라를 달려요. 순수 차율라 달리면서 백 렙을 찍고 그 사이에 계몽보조 도배를 해서 계몽보조 사 렙을 이 얘네들이 뿌려. 여러분도 게임 재밌게 하시려면은 좀 공부도 하시면서 하시면 더 재밌긴 해요, 사실. 그 제 poe 하면서 일 차 목표가 뭐였냐면 그 당시에는 액트 미는 게 너무 어려웠어요. 첫 번째 목표는 뭐였냐면 액트 미는 거. 근데 그때는 액트 미는 게 너무 어려웠어. 그래서 막 그냥 다중투사체 보조가 너무 신기하니까 그때 이제 뭐 지엠피, 엘엠피였나? 이렇게 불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활쟁이를 했어. 액트를 밀죠. 그때는 전직이 없었어. 이때 칠십 찍고 접었나? 그쯤에 액트를 다 안 밀었을 거예요. 근데 이게 normal night hell처럼 normal cruel mercil이었나? 그래서 라비 이름이 여러분 그, 그 랩 가보면 지금 poe 랩 가보면 우버 라비, 머스, 머크 라비, cruel 라비, 노멀 라비 이게 뭔 뜻인지 모르시잖아요. 이게 그 당시에 난이도였어. 지금은 이제 액트가 일에서 십까지 있었지만 그때 노멀 액트 일에서 삼을 깨, cruel act 일에서 삼을 깨, 그 mercil act 일에서 삼 깨, 이런, 이런 식이었거든요. 근데 이러고 이제 액트가 사까지 나오면서 헬이 된 거야. 액트 사를 세 번 깨야 돼요. 그러고서 액트 오가 나오면서 이게 사라진 걸로 사라졌나? 그랬던 것 같아요. 아무튼 뭐 그랬는데 엄청 옛날, 엄청 옛날 그렇게 됐어. 그러니까 액트가 하나가 추가됐는데 그래서 이제 너무 힘들었죠. 그 다음에 목표가 뭐였냐면 아, 사람들이 유행하는 빌드 해보자. 그래서 그쯤이 내 기억엔 언제냐면 에센스 리그인가? 이때 제가 뭘 했냐면 버서커 unarmed warchief. 이때는 목표는 십액 모아보자. 그래서 unarmed build로 라비를 <laughs> 돌았어요. Unarmed로 라비런을 했다. 빌드 두 개를 못 키우고 뭐로 돈을 벌, 벌지를 몰라. 근데 사람들이 라비런이 돈을 잘 번대. 뭐, 뭣도 모르고 그냥 한 거죠. 그리고서 그 다음이 이제 브리치 리그였나 그래요. 균열 리그? 아무튼. 그래서 그 다음 목표는 뭐였냐면 이때도 내 기억에 십액을 못 모았던 걸로 기억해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목표는 헤드헌터를 사보자. 근데 이게 얼마나 못했냐면 이 상태로 지속되다가 incursion 때까지 못 샀어. 그리고 incursion 때 아크트랩으로 돈 벌어서 근 육 년 만에 처음 회원을 산 거죠. Incursion 때 이제 아크트랩이 십사 기고 엘힛, 토샷, 쓰리 헤랄드 불볼. 이때도 그 저 뭐죠? 갑옷? 전기 갑옷 이름 뭐죠? 임펄사, 임펄사, 임펄사. 맞아. 개인템만 썼어 이때는. 그래서 이제 델브가 나옵니다.
이 델브가 광산 리그인데 이게 혁명이야, 혁명. 제작의 혁명. 아니 지금까지는 할 수 있는 게 끼케야 에센스, 에센스 발라서 삼유효 띄우고 액잔 슬램 이거밖에 없었는데 이제 갑자기 근데 갑자기 델브가 나오면서 어? 공명기 넣으니까 사유효까지 나오네? 그래서 사유효가 뜰 때까지 공명기를 발라요. <laughs> 지금은 이게 상상이 안 가죠. 삼유효 팔고 다시 이제 그러다 전 군, 군대를 갑니다. 그러다 군대를 갑니다. 그래서 제작은 사실 이때는 저는 제작을 거의 안 했어요. 왜냐면 이때는 제작을 일반 유저가 시도해 볼 수 있는 그게 아예 아니었어. 아예 아니었다. 대신에 장점은 뭐냐면 그게 있었어요. 멀크가 진짜 멀크였어. 그러니까 유효 두 개 띄우고 멀티 크래프팅 넣고 작업대 세 개 이게 됐어요. 나름대로 해결책은 있어서. 그리고 정복자가 없었으니까 끼케야 쉐이퍼 옵션이랑 엘더 옵션밖에 없었지. 그래서 멀티 크래프팅인 거예요. 지금 멀티 크래프팅 아니잖아. 그냥 그 세 개? 세 개 다중 크래프팅이잖아요. 근데 이제 제가 군대 갔다 왔는데 야수라는 게 생겼대. 이거 쓰면 뭐 접두에서 전미를 옮기고 어 막 각인을 해. 근데 이 전까지의 각인이란 게 뭐였냐면 이터널 오브. 그 여러분 각인 뜨면 생기는 그 모양 있죠. 그게 원래 어떤 거냐면 그 이터널 오브라고 몇백액 하는 게 있어요. 몇백액? 지금은 더 비쌀 수도 있어. 여기 왜 없, 여기 이거 영혼의 오브 이거거든요. 근데 이 모양 보시면 뭔지 아시죠 여러분? 이 모양 보시면 우리 각인 뜨면 그 모양이거든? 이게 얼마냐면 아, 없네. 그냥 매물이 없네요. 매물이 없네. 삼 미러? 지금 살려면 구할 수가 없지 아예. 그래서 이제 야수가 바뀐 거지. 야수로 쓸 수 있게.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뭐 몇백의 급의 오브 능력을 야수 하나로 쓸 수 있어. 물론 매직 아이템에만 가능하지만, 근데 이제 그 당시 이터널 오브는 모든 아이템에 가능했어요. 그러니까 되돌릴 수 있었어. 레어템에도. 이게 옛날 게임 하던 사람 입장에선 그냥 말이 안 되는 수준. 사기급 성능. 근데 지금 보면 야수들의 성능이 다 씹사기다. 복사해, 이터널 오브 있어, 뭐 이런 거죠. 근데 이러다가 이제 또 뭐가 나오냐? 수학이 나온다. <laughs> 수학이 나온다 갑자기. 갑자기 수학이 나오더니 물리카오스 던지면 미러급 삼 접두 일 티어 무기가 <laughs> 나오고, 아 맞아 맞아. 그래서 신서도 있었다. 신서. 수학 나오고 지성 지성. 신서가 있었죠. 근데 이게 수학도 그렇고 신서도 그렇고 재미없는 컨텐츠는 중간 과정을 지워버려요. 지금은 신서 어떤 컨텐츠였는지 아무도 모르죠. 저도 몰라요. 왜 모르냐? 군대에 있었다. 그래서 이제 보스만 남겨놨죠. 근데 재밌는 건 뭔지 알아요? 신서 당시에 가장 유명했던 랭킹 일 등의 사냥 영상이 제 유튜브에 있다. 왜 있냐? 그 사람이 나 아는 형이니까. 그 형이 이제 어떤 형이냐면 막 원본 미러 원본 활 십칠, 십칠 미러짜리 막 형님인데 여기 있어. 소울랜드 디피에스 일 등의 키메라 가디언 사냥 이런 거 제가 올려놨어. 하지도 않았는데 영상은 나한테 있다. 애실 구천팔백. 이 당시에 소울랜드가 제일 사기 스킬이었거든. <laughs> 그냥 쏘면 다 죽던 그런 시기였고, 어쨌든 그리고 그때는 아직도 정복자가 있었나? 없었을 거야 아마 저때도. 그래서 신서가 나오면서 갑자기 결합 옵션 고정, 결합 생기고, 병민 얘기하면은 이제 이 시기에 아까 제가 초창기 말했던 이 시기 있잖아요. 에센스랑 브리치. 그 시기에 이제 병밑보다 사기였던 그게 있는데, 아, 들어보신 분 있을 거예요. 구빙타. 구빙타 이거 제가 이게 유튜브에는 이렇게 설명을 좀 올려드릴게요. 어쨌든 제가 복귀했을 때 이제 환영리그 막바지였거든요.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진짜. 왜냐면 야수, 준, 뭐 이런 다 이런 컨텐츠 진짜 어려운 것들이잖아요. 아니 이게 뭐야, 왜 보리치는 레벨 올려서 fusing 바꾸는 놈이었는데 <laughs> 타락된 거 소켓 바꾸는 용도인데 아니 왜 보리치가 저기에 들어가 있지? 대가가 다 바뀌었어. 뭐 이런 거죠. 그래서 어? 아무것도 모르겠어. 근데 다행히 다음 리그에 수학이 열린다. 모든 자유롭게 아이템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이 왔다. 자, 그래서 이제 모두가 평등해진 거야. 모든 리그 빡세게 한 사람 필요 없어. 그냥 수학 하나만 알면 그냥 끝이야. 근데 이거는 언제까지 이어졌냐? 강탈 때 한 번 쉬고 의식 리그 때 또 반복돼요. 모든 사람이 아, 아 뭘로 돈 벌지? 고민할 이유가 없어. 산호섬 맵 십오 카였나? 십오 카에 사서 자나 열고 하루 종일 돌면 돼. 모두가 평등해졌죠. 그러니까 이제 적어도 수학 때는 그나마 진입장벽이 있었던 게 농사 짓는 게 어렵고 빡셌어. 근데 갑자기 의식 때는 너무 쉽게 됐죠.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목표가 계속 올라가요. 첫 번째 목표가 액트 밀기, 그다음 사이러스 잡기, 헤드헌터 사보기, 거울 사보기, 요런 식으로. 그래서 요런 목표를 서, 여러분이 딱 처음 설정할 때 내가 두 번째 리그고 저번 리그에 십액 벌어봤는데 갑자기 이번에 헤드헌터가 꼭 갖고 싶어? 이건 좀 어렵다. 길게 보셔서 이번 리그는 크래프팅을 공부하자, 뭐 이번 리그는 어떤 파밍을 좀 파보자, 뭐 이런 식으로 좀 천천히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. 사실 재밌는 건 헤드헌터를 손에 쥐어본 이후 헤드헌터가 없었던 리그가 없습니다. 여러분이 아셔야 할 게 뭐냐면 해언이든 미러든 한번 가져보면 다음 리그 무조건 가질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이 게임의 경제 체계와 뭔가 흐름 그런 게 좀 이해가 되니까. 그래서 어떻게든 이 경제를 내가 이해해야 돼. 뭐 무지성 파밍도 좋지만 이 세계를 좀 이해하려는 노력, 이런 게 필요하다. 딱 보시면은 이번 리그에 알바 있죠? 근데 여러분 앗조아틀 하잖아요. 솔직히 지금 돈 좀 되거든? 근데 어 내가 앗조아틀 했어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다음 리그 초반에 앗조아틀 달릴 거예요? 다음 리그 앗조아틀로 회원 산다 하잖아요. 리그 초반 한 달간 덥커 이십 카인 거 아세요? 이런 게 있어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리그 초반에 덥커 이십 카짜리 한 스무 장 사놨죠. 한 열 장이었나? 그러니까 리그 초반에 뭐가 좋은지 좀 설명을 드리면, 제가 물론 다음 리그에도 계속 이제 업로드를, 유튜브 업로드를 해드리겠지만 동향에 맞춰서 일반적으로 매리그 리그 초반에 돈 벌 수 있는 게 있어요. 일. 역병. 놀랍게도 투명한 <laughs> 성유가 한 삼 일까지 일 카야. 자, 두 번째 군단 파편. 요거 이제 개인적으로 오 일차쯤부터 들어가면 베스트. 삼 일에서 오 일? 삼 일, 삼 일. 아. 그리고서 이제 또 균열. 이번 리그 같은 경우는 비에이가 비싸서 조프까지 있었지만 일반적으로 고인물들이 초반에 차율라를 달려요. 순수 차율라 달리면서 백 렙을 찍고 그 사이에 계몽보조 도배를 해서 계몽보조 사 렙을 이 얘네들이 뿌려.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되냐면 순수 차율라를 돌면서 백 렙 찍고 계몽 사 렙으로 돈 왕창 끌어모아요. 그러니까 얘네는 얘네 입장에서는 백 렙도 초반부터 찍고 계몽 사 렙으로 돈도 버는 거야. 근데 이건 어떻게 하냐면 초반에 백액 이상을 쓴다고 봐야 돼. 어쨌든 이런 사람들 때문에 결국에는 균열도 돈이 된다. 차율라가 생각보다 초반부터 잘 팔린다. 또 뭐가 있을까? 심연. 그러니까 지금은 절대 안 쓰지만 초반에는 심연도 꽤 괜찮다. 아, 명계가 되게 비싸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팔십삼 명계, 뭐 팔십오 명계, 이거는 띄우는 방법 아시죠? 사이러스 잡아가지고 얻은 레벨 올리는 걸로 해서 그 맵 레벨 올려놓고 하면 돼요. 이런 거 몇 액 해요, 몇 액. 팔오, 팔육 명계 이런 것들. 초반에 환영 이런 거 찍지 마시고요. 아, 기습만, <laughs> 아, 초반에 진짜 부탁인데 리그 초반에 <laughs> 기습만 제발 하지 마세요. 덥커 이십 카니까 그 내가 지금 말씀드리려는 게 딱 그거예요. 중요한 거, 아예 처음부터 강탈. 근데 이거는 리그 초반부터 후반까지 계속 돈이 돼. 왜냐면 꼭 필요한 아이템들이 여기서밖에 안 나온 게 있어. 많아. 네, 그런 게 있고. 아, 준! 준 얘기해드려야지. 하긴 하세요. 나오면 하세요. 거르진 마. 제가 의식이나 결전 다 거르잖아요. 근데 준은 거르진 마세요. 어차피 쓸 게 있으니까. 이건 진짜 이거 알려드리고 싶지 않은 진짜 꿀팁인데, 초반에 메이븐 오브 쌀 때 고양 많이 해두세요. 메이븐 오브 사 행 넘잖아요. 육 회까지 가거든요. 고양시킨 템, 마감 고양, 주치확 고양 이런 것들 팔 액 정도 하거든요. 이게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? 리그 초반에도 팔 액이야. 근데 리그 초반에 메이븐 오브 얼마냐면 이 액도 안 해요. 그래서 어떤 얘기냐면 메이븐 오브 십 액 시도하면 돈이 한 네다섯 배 불어있어. 왜 이런지 저는 아직도 이해가 안 가거든요. 그러니까 고양시키면 팔 액이잖아요. 근데 이때도 팔 액이야. 그래서 이때 이런 갑옷 있잖아. 아, 이거 말고 이런 거? 지금 사십 액이잖아요. 이거 저항 붙은 거. 근데 이걸 리그 초에 띄우잖아? 팔십 액에 팔려요. 메이븐은 더 싼데. 뭐 다음 리그는 어떨지 몰라요. 뭐 어떻게 될지 몰라. 근데 이번 리그는 그랬어. 크래프팅 시작하면 그냥 몇 미로 버는 거야. 시즌 초에 여러 가지 여러분이 컨텐츠를 섭렵하고 있으면 그걸 활용해서 돈 벌 게 진짜 많아요. 근데 물론 제가 말하는 그 시기는 여러분이 아직 액트 밀고 있을 때야.
아니요, 아니요. 메이븐 고향은 한 이 주까지 그래요. 이거는 근데 한 이 주차까지는 의미가 있다. 근데 일반적인 유저는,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의 유저는 이 주차면 액트 겨우 다 밀었다. 이게 문제죠. 우리야 뭐 액트 네 시간 컷, 네 시간 반이냐 세 시간 반이냐 삼십 분 갖고 싸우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며칠 걸린단 말이야. 뭐 그런, 그런 것들입니다. 그래서 두 번째, 초반에 못 달렸다? 그러면 그냥 욕심 버리고 천천히 하자. 왜냐면 천천히 해도 그때부터 한 삼 주면 회원 사요. 늦게 들어가도. 오히려 애매하게 달린다 하는데 최상위권이 아니면 비싸게 받아먹느라 더 힘들어. 차라리 안정화 됐을 때 찬찬히 하는 게 더 좋다. 그러니까 급하게 할 거면 아예 진짜 미친 척하고 하든가 아니면 천천히 하자. 어. 그런 느낌입니다.